중국은 최근 일주일 동안 서해 동서남북 방향에서 최소 다섯 차례 이상 일본 보란 듯이 군사훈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본 보란 듯 훈련을 했다면 뭔가 일본이 무서워할 무기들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제가 군사 전문가들한테 한번 물어봤는데요. 공통적으로 꼽은 미사일 무기가 있습니다. 먼저 둥펑 십칠이라 불리는 극초음속 활공체 탑재 중거리 미사일 체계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사거리 천팔백에서 이천오백 킬로미터를 비행하는데 활공 단계에서 마하 오에서 십, 엄청 빠르죠. 그런 속도로 비행해서 일본 요격 체계를 무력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현존하는 미사일 방어망을 돌파한다는 평가까지 나오니까 한미일 미사일 방어 체계 전체가 압박을 받는다는 얘기까지 나옵니다. 그리고요, 또 항공모함 타격용 극초음속 대함미사일 잉지 십칠이나 극초음속 순항미사일 잉지 십구, 잉지 시리즈도 일본이 두려워할 수 있는 주요 전략자산으로 꼽히는데요. 이 역시 궤도가 불규칙해서 요격이 어렵다 보니 항모 킬러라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또 해상에서는 전투기를 싣고 바로 공격이 가능한 랴오낭, 랴오낭항, 그리고 산둥함, 푸젠함 등 항공모함이 있습니다.